세계 이 위 경제 대국인 중국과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가 정상회담을 열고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선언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중동의 영향력을 강화하고 엄청난 오일머니까지 챙기는 외교적 성과를 거뒀습니다. 황다인 기자입니다.
国家主席习 近平 在利
왕실 기마 근위대의 호위를 받으며 입장하는 시진핑 주석을 빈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가 반갑게 맞습니다.
热情迎接，国国旗迎风飘扬，
사우디는 하루 전에도 전투기를 동원한 의전을 통해 극진한 예우를 다했습니다.
礼宾护卫机在空中拉于将沙 中全面战略伙伴关系提升至更高水平。
양국은 첫 정상회담에서 포괄적 전략 동반자 협정을 체결했고 시 주석은 엄청난 경제 선물 보따리를 챙겼습니다.
相信习近平主席此访必将成为沙中关系史上的重，坚决 反对任何外部势力与人沟通协调。
에너지와 정보통신, 건설과 교통 등 총 서른네 개 분야에서 협력을 약속했는데 우리 돈 삼십팔조 육천억 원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当前形势下，召开首届中国阿拉
我相信，在萨勒曼国王和你领导下，沙特人民将继续奋力开拓符合沙特国情的现代化发展道路，并取得更大的成就。
특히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과 사우디의 비전 이공삼공의 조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비전 이공삼공은 사우디가 석유 의존도를 낮추고 산업 다각화를 위해 추진하는 국가발전 계획입니다. 두 정상은 앞으로 양국을 이 년마다 번갈아서 방문하며 회담을 갖는 데 합의했습니다.
和世界的和平稳定与安宁，有举行一 次元首会晤。月八号中午， 国家主 席习近平 在利雅得王 宫同
시 주석의 방문은 지난 칠월 석유 증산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사우디를 찾은 바이든 대통령과 비교된다는 평가입니다. 씨엔엔은 바이든 대통령의 방문 당시 별도의 환영 행사를 진행하지 않았고 양국 정상이 가볍게 주먹 인사를 나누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과 사우디의 관계가 인권 문제로 멀어진 틈을 중국이 파고들며 중동 지역의 영향력을 강화하고 있는 셈입니다.
两 国领导人 共同出的共建“一带一路” 司法教育授予仪式。
시 주석은 사우디에서 사흘간의 일정을 통해 중국 아랍 정상회의와 중국 걸프협력회의에도 참석합니다.
会 谈后，习近 平出席了穆罕默德代表国王萨勒曼举行的欢迎宴会。
월드뉴스 황다연입니다.
低缺。